전주시 인권위원회가 보건소 팀장급 공무원의 직장 내 괴롭힘을 인정했다가 번복했습니다. 재조사를 거쳐 결정을 바꿨다는 입장인데 지역 노동단체는 번복이 부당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사찰 문화재에서 올해부터 무료 관람 기준을 바꿔 논란입니다. 만 65세에서 70세로 나이 기준을 올린 건데 방문객들의 불만이 큽니다. 옥정호 녹조 현상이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수자원공사가 조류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에 나섰는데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선별진료소를 지킨 방역 공무직 노동자들이 공무원의 갑질을 호소하며 전주시의 대책을 요구해왔습니다. 조사 결과 직장 내 괴롭힘을 인정했던 시인권위원회가 최근에 기존 결정을 뒤집었습니다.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최일선을 지킨 선별진료소 방역 공무직 노동자들. 방호복의 무게보다 더 고통스러웠던 건 올해 초 부임한 팀장급 공무원의 갑질이었다고 호소합니다. 반복되는 모욕적인 폭언에 화장실 갈 시간조차 보장받지 못한 채 업무를 강요받고 수치심을 준 성희롱도 있었다며 지난 3월 전주시 인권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미온적 태도를 일관하며 가해자를 옹호하는 행태들을 보였고 공무원과 공무직 간의 대립으로 인한 갈등 구조로 몰아갔습니다.
시 인권위는 해당 팀장을 대기 발령하고 진상조사에 나서 인권 침해와 성희롱 등이 있었다고 보고 지난 6월 징계와 사과를 권고했습니다. 그런데 두 달 만에 이를 뒤집는 재결정을 내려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1차 결정 뒤 해당 팀장이 낸 이의 신청을 인용한 겁니다. 인권위는 문제가 된 언행이 있었다는 건 인정하면서도 직장 내 괴롭힘으로 볼 순 없다고 판단을 번복했고 팀장 개인보단 인력 수급 등을 개선하지 못한 전주시 탓으로 돌려 책임 소재도 불분명해졌습니다.
혹은 결정에 대해서 그거에 대한 책임감을 정말 얼마나 갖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인권위가 이의 신청을 받아들여 재결정을 내린 건 이례적인 일인데 2차 조사에서 엇갈린 주장을 양쪽에 다시 묻는 절차도 밟지 않았습니다.
사실관계 변경했다는 건 원조 사태 조사를 제대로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다만 그 특정 개인에게만 지우기에는 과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게 수정권고의 핵심인 거고.
노동자들은 인권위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고용노동부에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판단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과 성차별로 물의를 빚은 남원시 동남원 새마을금고에 대해 특별 근로감독에 나섰던 고용노동부는 법 위반 사항 4건을 적발해 형사처분하고 과태료 1,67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특별 근로감독 결과 최근 3년 동안 여직원에게 밥을 짓게 하거나 화장실 수건 세탁을 강요하고 출자금 납부를 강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연장 근로수당과 연차 미사용 수당을 주지 않는 등 7,600만 원의 임금 체불도 적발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일부 지점만의 문제가 아닌 것으로 보고 다음 달부터 새마을 금고에 대해 감독하기로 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최현숙 의원이 경찰청에서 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5년 동안 전북 지역 의료기관 안에서 일어난 성폭행, 성추행 범죄는 모두 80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전국적으로는 2017년 259건에서 2021년 408건으로 계속 늘고 있습니다. 최 의원은 생명을 다루는 의료기관에서 성폭력 범죄가 일어나지 않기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국 곳곳의 명산마다 불교 사찰이 들어서 있습니다. 일부 사찰은 문화재 관람료라는 명목으로 돈을 받고 있죠. 그런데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나이 기준을 만 65살에서 70살로 올려서 방문객들의 불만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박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안 내소사 입구입니다. 이곳을 지나쳐가거나 사찰을 둘러보려면 문화재 관람료를 내야 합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나이 기준을 만 65살 이상에서 70살 이상으로 올린 건데 문화재 관람료를 받는 전국의 조계종 사찰 58곳이 이렇게 바꿨습니다.
총무에서 공무원이 내려와가지고 여기 우리 임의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물어보죠. 이제 언제부터 올랐냐고 한 1월 1일부터 올랐다고.
조계종이 이런 결정을 한 가장 큰 배경은 급속한 고령화 때문. 무료 방문객이 많아져 수익은 주는데 관리 비용이 늘어 운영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지난해 기준 우리나라 65살 이상 인구는 957만 명. 이 가운데 65살에서 69살까지가 297만 명으로 전체 고령층의 3분의 1가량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이용자들은 혼란스러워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관람료 징수에 곳곳에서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와서 그런죠. 지금 다른 뭐 지하철이나 다른 데 다 65세로 해주는 왜 이건?
경로 우대는 노인복지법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나이 기준도 65살 이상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조계종은 국가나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공시설 등에 적용되는 경로 우대 제도를 사찰 등 민간시설에 강제할 수 없다는 입장. 그동안 경로 우대를 해왔지만 사찰에 대해서는 차액 지원이 없다며 여러 논의 끝에 내린 불가피한 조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부 역시 경로 우대 기준 나이를 상향 조정하는 방안을 검토해왔지만 고령자에 대한 각종 혜택이 축소될 수 있는 민감한 주제여서 이렇다 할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 사회적 공감대 없이 사찰 무료 관람 나이를 불교계가 서둘러 올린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속 민주당 의원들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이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전체 회의에 상정하자는 제안을 거부하고 안건 조정위에 넘긴 것은 법안 처리를 지연시키기 위한 것이라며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쌀 시장 격리를 의무화하면 시장이 망가지고 매년 1조 원의 재정 부담이 발생한다는 정부의 주장은 명백한 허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최장 90일까지 논의할 수 있는 안건조정위에 넘겨지면서 이번 정기국회 통과가 불투명해진 가운데 전북 지역 국회의원들은 회기 내 처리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중순에도 옥정호가 녹조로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 녹조가 좀처럼 잡히지 않고 상수원 취수까지 영향을 주면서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첫 다목적 댐인 섬진강댐을 세워 채운 옥정호. 호수가 온통 녹조로 뒤덮여 마치 초록색 물감을 풀어놓은 듯합니다. 농업과 생활용수로 쓰이지만 과연 상수원으로 쓸 수 있을까 걱정될 정도입니다.
육안상 보기가 안 좋지. 이제 우리야 맨날 이제 이거 반복되고 하니까 해년마다 이제 이런 경우가 많아요.
실제 정읍과 김제 일부 지역 등 10만 명이 넘는 시민들에게 식수를 공급하기 위해 물을 끌어오는 우남 취수구의 녹조 밀도는 1ml에 세포수가 1000개를 넘습니다. 조류경보 관심 단계 수준입니다. 일주일 전쯤 취수구를 7보 발전 취수구로 변경했지만 시민들의 걱정은 좀처럼 가시지 않습니다.
수돗물을 먹는 사람인데 지금 이렇게 녹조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많이 걱정되죠, 저는. 저는 식수로 사용하는데.
전라북도는 녹조 확산 원인을 최근 비가 내리지 않는 가운데 이상 고온이 지속된 탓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달 26일 기준 옥정호 저수율은 1억여 톤, 23.5%로 지난해 53.3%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칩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기후 때문만은 아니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용담호 주변은 같은 조건에서 녹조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개발과 현재 밀집된 그 식당, 카페, 요식업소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수자원공사는 주민들이 안전하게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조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선박 교란 주 5회, 수류 분사장치 주 2회, 그리고 조류 제거 차량을 투입하여 조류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마다 반복되고 극심해지는 조류 피해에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재현입니다.
새 정부 들어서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던 중앙지방협력회의가 재개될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에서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이 스스로 동력을 찾고 발전해야 한다며 각 지자체를 돌며 중앙지방협력회의를 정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지방협력회의는 문재인 정부 때 만들어졌고 대통령과 광역자치단체장이 모여서 균형 발전과 관련한 주요 정책을 논의하고 결정하는 기구입니다. 인구 감소와 또 학생 수 부족으로 문을 닫는 학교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이 자치단체 또 주민과 협력해서 지역사회에 필요한 폐교 활용 방안을 찾기로 했습니다. 이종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30년 전 학생들이 떠나면서 문을 닫은 초등학교입니다. 방치된 학교에 사과나무를 심고 체험학습장을 꾸며놨더니 지난 5년 동안 10,000명이 넘는 학생이 다녀가면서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와서 좀 활기차고 프로그램 운영 이렇게 하면서 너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주민들도 너무 좋아하고.
하지만 이처럼 폐교를 교육이나 학생 체험 공간으로 활용하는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전북에서 폐교된 330여 곳 가운데 공익적인 목적으로 재활용되거나 자체적으로 이용하는 곳들은 54곳, 16%에 불과합니다. 80% 넘는 폐교는 개인에게 팔리고 활용 방안 없이 가지고 있는 폐교도 7곳이나 됩니다. 관리에만 한 해 수백만 원이 든다는 이유로 중요한 공공자산인 폐교를 매각한 탓에 교육 용도와 다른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겁니다. 전북교육청은 폐교가 마을 자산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자치단체와 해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학교를 지역 주민들에게 되돌려주겠다는 겁니다.
학생, 학부모, 지자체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지역과 상생하는 맞춤형 폐교 활용 정책을 적극 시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전북교육청은 오는 2026년까지 최소 4곳의 폐교에 대해 해당 지자체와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마을 공동체를 위한 공간으로 조성하고 이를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
전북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정부의 단일 임금 체계 도입과 근로환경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를 겪으면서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교육 복지 분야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법적인 근거가 없는 주먹구구식 임금을 받고 있다며 단일 임금 체계를 서둘러 도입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교육공무직 법제화와 함께 인권위가 권고한 복리후생수당 차별 문제 해소 등을 개선을 서둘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9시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